주름보다 건조가 더 무섭습니다. 수분 무너진 피부 오 일 만에 되살리는 법. 안녕하세요. 삶의 두 번째 계절, 마음을 가만히 돌보는 시간, 지혜로산책입니다. 혹시 요즘 거울 보면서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엔 화장만 해도 좀 살아 보였는데 요즘은 뭘 발라도 그냥 푸석푸석해. 피부가 얇아진 건지 건조해진 건지 당기고 거칠고 탄력도 없고, 이게 나이 들면 다 그런 건가 체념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자꾸 속상해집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에요. 그냥 다시 거울을 마주할 때 내 얼굴이 좀 덜 피곤해 보였으면, 피부가 덜 지쳐 보였으면, 그 작은 바람이 우리 마음을 울리는 건지도 모릅니다. 오늘 지혜로산책에서는 많은 시니어 여성분들이 놓치고 계신 피부 변화의 첫 시작점, 수분 붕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주름보다 먼저 무너지는 것, 바로 속 수분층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수분만 제대로 회복해줘도 얼굴의 느낌은 오 일만 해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거창한 화장품 추천이 아닙니다. 실제로 바꿔본 분들의 루틴, 그리고 피부과 전문의들의 조언을 함께 정리해서 현실적이고 따뜻하게 전달해 드릴게요. 다음에는 내 피부가 달라졌다는 자각이 처음 찾아오는 순간들부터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처음엔 그냥 그런 줄 알았어요. 나이 들면 다 그러려니 했죠. 그런데 어느 날 파우더를 톡톡 두드리는데 피부에 안착되지 않고 얇은 먼지처럼 겉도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입가엔 하얀 각질이 일어났고 볼은 화장이 들뜨고 눈가는 잔주름 사이로 파우더가 끼어버렸죠. 또 어떤 날은 아침에 스킨을 바르는데 피부가 꿀꺽 흡수하는 느낌이 하나도 없고 그저 겉돌다 마르는 것 같았습니다. 수분크림도 로션도 예전처럼 스며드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바른 채로 말라버리는 것 같았고요. 그리고 더 당황스러웠던 건 얼굴에 뭔가가 올라오는 느낌. 어제까진 없었던 작은 비늘 같은 각질이 광대며 턱선이며 울퉁불퉁 올라와 있고 입가에는 뭔지 모를 붉은 기와 당기는 느낌이 하루 종일 따라다녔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죠. 주름보다 내 얼굴에서 수분이 사라지고 있다는 게 더 무서운 일이구나. 내 피부가 점점 메마른 흙처럼 갈라지고 있다는 자각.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이 변화가 왜 주름이 아니라 수분 부족에서 먼저 시작되는지를 피부 구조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가 나이 들면 주름부터 생긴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먼저 피부 안쪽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는 일이 시작됩니다. 수분이 빠져나간다는 건 그냥 건조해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피부 속 수분 보유 능력이 약해지면서 겉은 푸석푸석, 속은 텅 빈 상태가 되는 거죠. 젊을 때는 피부 속 진피층에 있는 히알루론산이 수분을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육십 세 이후부터는 이 수분 보유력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고 바른 것조차 금방 날아가 버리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르고 또 발라도 왜 이렇게 계속 당기지? 라는 느낌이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피부과 전문의들은 이런 현상을 수분 붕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피부의 보습막이 무너지고 장벽이 얇아지고 수분을 붙잡아둘 힘이 사라지는 거죠. 즉, 우리가 보통 노화라고 부르는 현상, 그 시작은 바로 수분의 이탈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주름은 그 다음입니다. 수분이 빠져나간 자리에 피부가 주저앉고 탄력이 떨어지고 결국 표면에 선을 긋듯 주름이 자리 잡는 거죠. 다음에는 이 사실을 피부과 전문의의 설명을 바탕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려드릴게요. 서울의 한 피부과 전문의는 육십 대 이상 시니어 여성들의 피부 상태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탄력이 떨어져서 주름이 생긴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실제 진료에서 보면 탄력보다 먼저 무너지는 건 수분 장벽입니다. 이 전문의는 말합니다. 피부 속에 수분이 유지되지 못하면 진피층의 콜라겐도 제 기능을 못하게 되고 그 위에 있는 표피층은 얇아지고 쉽게 갈라집니다. 결국 주름은 마른 땅이 갈라지듯 생기게 되는 거죠. 이 말을 듣고 나면 우리가 해야 할 관리가 무엇인지 분명해집니다. 무조건 탄력 크림? 비싼 고기능 세럼? 주사나 시술? 아닙니다. 그 전에 먼저 수분을 채우고 붙잡고 유지하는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려는 핵심이에요. 피부가 처지기 전에 먼저 말라간다. 피부가 나빠진 게 아니라 수분이 떠난 것이다. 다음에는 수분이 부족해질 때 피부에서 벌어지는 구체적인 변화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상 징후들이 사실은 수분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수분이 빠져나가기 시작하면 피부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겉으로 드러나는 신호는 생각보다 빠르고 연쇄적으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하얗게 들뜨는 각질과 잔잔한 당김입니다. 세안 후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을 때 피부가 마르면서 당긴다는 느낌, 그게 바로 수분 부족의 시작이죠. 피부 표면이 건조해지면 각질이 얇게 일어나고 화장을 해도 매끈하게 안 먹습니다. 두 번째는 눈가, 입가 주름이 더 깊어 보인다는 것. 실제로는 주름이 새로 생긴 게 아니라 수분이 사라지면서 기존의 얕은 선들이 깊게 보이기 시작한 것이에요. 특히 웃거나 말할 때 표정 주름이 그대로 자국처럼 남는다면 속 수분이 많이 빠져 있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는 피부톤이 칙칙해지고 탄력이 떨어지는 느낌. 속이 말라버린 피부는 빛을 머금지 못했어서 윤기 없이 푸석푸석해 보이고 거울을 봐도 생기가 없어 보여요. 화장을 해도 죽은 얼굴 같다는 느낌. 혹시 요즘 그런 생각 드셨나요? 이 모든 게 노화의 문제가 아니라 수분의 붕괴로부터 시작된 문제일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로션을 많이 바르면 괜찮아진다는 생각. 그 진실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은요, 크림을 듬뿍 바릅니다. 아예 손에 두 번 펌핑해서 얼굴에 가득 올려놔요. 근데 왜 자꾸 겉돌고 다음 날이면 또 푸석푸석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보습제를 많이 바른다고 해서 수분이 피부 속까지 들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이에요. 로션, 크림은 엄밀히 말하면 수분을 넣는 제품이 아니라 들어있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잡아주는 제품입니다.
즉, 속이 이미 바짝 말라 있는데 겉에만 덮개를 씌운다고 했어. 속이 촉촉해지진 않는다는 것이죠. 이걸 비유하자면 이래요. 바싹 마른 화분에 물은 주지 않고 뚜껑만 덮어놓은 것과 같다는 겁니다. 겉은 잠깐 반짝일지 몰라도 속은 계속 갈라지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우리는 수분을 덮는 게 아니라 피부 속까지 넣고 머물게 하고 잠그는 순서를 다시 배워야 합니다. 다음에는 그 순서를 아주 간단하게 세 단계 원칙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어렵지 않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자, 그럼 이제 피부 속 수분을 정말로 회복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비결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피부과 전문의들이 추천하는 수분 회복의 삼 단계 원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일 단계 수분을 불러들이기. 피부가 말라 있을 땐 먼저 수분이 흡수되기 쉬운 상태로 만들어줘야 해요. 가장 좋은 방법은 미온수 세안 후 바로 스킨이나 수분 미스트를 흠뻑 뿌려주는 것. 물을 뿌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피부를 깨우고 자극하는 단계라고 여겨주세요. 이게 첫 관문입니다. 이 단계 수분을 채우기. 수분 미스트나 스킨이 피부에 닿아 촉촉해진 상태에서 그 다음엔 수분감 많은 제형으로 피부 속을 채워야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가벼운 보습층을 여러 번 쌓는다는 개념. 한 번에 많이 바르기보단 얇게 두세 번 겹쳐 발라야 속까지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삼 단계 수분을 잠그기. 마지막 단계는 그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보습막을 씌우는 일입니다. 여기서 크림이나 밤 종류를 사용하세요. 도장을 찍는다는 느낌으로 피부의 수분을 고정해주는 역할입니다. 이 세 단계를 거치면 피부가 단단해지고 속은 마른데 겉만 반짝이는 현상도 사라집니다. 이 원칙 하루에 딱 두 번만 해보세요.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 삼 일만 지나면 피부 느낌이 달라집니다. 다음에는 이 방법을 실천하고 정말 피부가 바뀌었다는 육십 대 여성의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오 일의 기적 함께 들어보시겠어요? 진짜 그렇게만 해서 달라졌다고요?
많은 분들이 의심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이 루틴을 오 일간 실천하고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한 시니어 여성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육십칠 세 김순자 씨, 경기도 용인에 사는 평범한 주부입니다. 그녀는 어느 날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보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쩌다 이렇게까지 됐지. 피부는 푸석하고 입가엔 늘 각질이 일어났고 눈가는 건조해서 화장도 못하겠더랍니다. 그러다 우연히 피부과에서 수분 장벽 이야기를 들은 후 오 일 동안 수분 깨우기, 수분 채우기, 수분 잠그기 루틴을 꾸준히 실천해봤습니다. 아침엔 미스트를 얼굴에 뿌리고 가볍게 흡수시킨 뒤 수분젤을 톡톡 두드려 흡수시켰고 마지막엔 보습크림을 얇게 펴 바른 후 손바닥 온기로 꾹꾹 눌러 마무리했죠. 그렇게 삼 일째 되던 날 남편이 처음으로 이런 말을 했답니다.
요즘 얼굴 좀 편안해 보이네?
그 말 한마디에 김순자 씨는 거울을 다시 마주하게 되었다고 해요. 오 일째 되는 날엔 화장이 들뜨지 않았고 피부결이 정돈된 느낌에 표정까지 밝아졌다고요. 무슨 기적 같은 게 아니었어요. 그냥 수분을 제대로 넣어준 것뿐이었어요. 그녀의 말이 곧 우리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는 김순자 씨가 실천한 바로 그 루틴을 아침 루틴과 저녁 루틴으로 나눠 하나씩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 일 수분 회복 루틴, 그 첫 번째 아침 루틴부터 함께 따라가 볼까요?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아요. 단 오 분. 그 대신 순서와 방식이 핵심입니다. 일 단계 수분 미스트로 깨우기. 세안 후 얼굴에 남아있는 물기는 살짝 두드려 흡수시킨 후 미스트를 얼굴 전체에 뿌려주세요. 손이 아닌 미스트 입자로 수분을 얻는 게 포인트. 마치 흙에 가볍게 물을 주듯이 깨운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팁! 냉장고에 넣어둔 미스트는 피부를 오히려 놀라게 하니 미온 정도의 온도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 단계 수분젤 또는 스킨로션 겹쳐 바르기.
미스트가 마르기 전에 수분감 있는 젤이나 가벼운 로션을 두 겹 발라주세요. 한꺼번에 많이 바르지 말고 얇게 한 번, 살짝 말랐다 싶을 때 다시 한 번 겹겹이 쌓아야 피부 속까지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삼 단계 크림으로 잠그기. 수분이 채워졌다면 이제 그걸 잠궈야 할 시간이에요. 진득한 영양크림보다는 수분막을 형성하는 가벼운 보습크림을 선택해서 손바닥으로 꾹꾹 눌러 마무리해주세요. 꼭 두드리기보단 손의 온기로 흡수시킨다는 느낌으로 감싸주세요. 이 마지막 과정이 수분 날림을 막는 뚜껑 역할을 합니다. 이 아침 루틴을 하고 나면 피부가 하루 종일 덜 당기고 덜 피곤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화장도 훨씬 얇고 매끈하게 먹는다는 점이에요. 다음에는 밤에 꼭 해주셔야 할 저녁 수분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특히 자기 전 피부 회복력이 육십 대 이후엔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 아시나요? 저녁은 피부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우리 몸이 자는 동안 회복하듯 피부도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 가장 활발히 재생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녁 루틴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회복 준비 루틴입니다. 일 단계 부드러운 세안으로 막 걷어내기. 먼저 하루 동안 쌓인 먼지, 피지, 메이크업 잔여물을 너무 차갑지도 너무 뜨겁지도 않은 미온수로 씻어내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문지르지 않기. 피부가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손바닥 전체로 얼굴을 감싸듯이 닦아내는 것. 그게 핵심이에요. 이 단계 수분젤 또는 앰플로 진정시키기. 세안 후 수건으로 톡톡 물기를 제거하고 수분 앰플이나 젤을 얇게 펴 바릅니다. 이건 진정 단계입니다. 세안으로 자극받은 피부를 안정시켜야 그 다음 단계의 흡수가 훨씬 좋아져요. 혹시 집에 알로에 젤이 있다면 이 단계에서 사용해 보세요. 가격도 부담 없고 효과도 좋습니다. 삼 단계 수면팩 또는 크림으로 수분 봉인하기. 마지막엔 피부에 도장을 찍는다는 느낌으로 수분크림이나 수면팩을 바릅니다. 수면팩이 없다면 기존에 쓰시던 크림을 조금 두껍게 올려주세요. 손끝으로 두드리기보다 손바닥으로 꾹꾹 누르며 흡수시키기. 이때 손의 온도가 흡수를 도와주는 도구가 됩니다.
이 루틴을 오 일만 해보세요. 피부에서 얇은 보호막이 씌워진 느낌이 들기 시작할 거예요. 다음 날 아침, 당김 없이 일어나는 기분, 세안할 때 부드럽게 미끄러지는 촉감, 그리고 화장이 덜 뜨는 놀라운 변화. 다음에는 이 회복을 방해하는 생활 속 수분 도둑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루틴만큼 중요한 건 빼야 할 습관이니까요. 아무리 좋은 제품을 쓰고 루틴을 잘 지켜도 피부가 푸석한 이유? 그건 어쩌면 생활 속에서 수분을 계속 빼앗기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피부과에서는 이런 습관들을 수분 도둑이라고 불러요. 지금부터 우리 피부에 가장 큰 타격을 주는 대표적인 수분 도둑 습관 세 가지를 짚어볼게요. 첫 번째, 뜨거운 물로 세안하기. 춥다고 시원하다고 뜨거운 물로 세안하신 적 있으시죠? 뜨거운 물은 피부의 보호막인 유분을 확 날려버리는 강력한 자극입니다. 한 번 세안으로 수분이 뚝 떨어져 나간다고 해요. 대안은 미지근한 물, 손등에 대봤을 때 따뜻하다 느껴지지 않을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두 번째, 건조한 실내 공기 속에서 생활하기. 난방 틀어놓고 하루 종일 실내에 있으면 피부는 말 그대로 저절로 마릅니다. 특히 겨울철, 습도 삼십 퍼센트 이하의 실내는 사막보다 더 건조한 환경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안은 빨래를 실내에 널기, 작은 물그릇을 방 안에 두기, 미스트를 수시로 뿌려주는 습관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알코올 성분 기초 화장품 사용. 바르자마자 시원하고 산뜻한 느낌 드는 제품들, 특히 스킨 토너나 클렌징 워터. 이중 알코올 성분이 함유된 제품은 피부 수분을 빠르게 날려버립니다. 그 시원함은 사실 피부에선 비명일 수 있어요. 대안은 무알콜 무향 제품 혹은 저자극 수분 전용 라인을 찾아보세요. 요즘은 저렴한 브랜드에서도 충분히 좋은 성분이 나옵니다. 다음에는 수분을 효과적으로 채워주는 좋은 성분들, 그리고 시니어 피부에 특히 좋은 실속 있는 제품 몇 가지도 구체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어떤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써야 피부 속 수분을 오래도록 지켜줄 수 있을까요? 피부과 전문의들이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시니어 피부에 꼭 필요한 수분 보습 성분 세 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히알루론산. 말만 들어도 촉촉해지는 느낌이죠. 히알루론산은 자기 무게의 천 배 이상 수분을 끌어당기는 능력이 있는 자연 유래 성분이에요. 이 성분이 들어간 제품은 수분을 피부에 끌어들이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합니다. 겉돌지 않고 피부 깊숙이 스며들게 도와줘요. 두 번째, 판테놀. 민감하고 예민해진 피부에는 진정 보습 효과가 함께 필요한데요. 판테놀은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주는 능력이 탁월해서 당기고 붉어지는 피부에 특히 좋아요. 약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성분이라 민감한 날엔 판테놀 크림 하나만 발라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세라마이드. 피부의 벽돌 사이를 채우는 시멘트라고 불리는 세라마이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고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세라마이드가 부족하면 피부는 계속해서 수분을 잃고 점점 얇아지고 예민해집니다. 이 세 가지 성분 딱 하나만 기억해도 좋고 세 가지가 골고루 들어간 제품이면 더할 나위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값비싼 화장품이 아니어도 충분히 좋은 성분의 제품을 고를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에는 백화점 말고도 살 수 있는 실속형 수분 제품 몇 가지를 사용 팁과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근데요, 좋은 건 다 비싸잖아요. 이런 말씀 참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백화점 삼십만 원짜리 크림 효과 좋을 수 있죠. 하지만 우리 피부가 바라는 건 가격이 아니라 성분이에요. 요즘은요, 드럭스토어나 약국에서도 피부과에서 추천하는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일, 이만 원 선에서 충분히 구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히알루론산 수분젤, 에센스나 젤 제형으로 세안 후 두 번 겹쳐 바르기 딱 좋습니다. 판테놀 크림, 약국에서 흔히 파는 연고 타입 말고 보습용으로 나온 판테놀 크림. 예민한 날 딱 하나만 발라도 좋아요. 세라마이드 보습 크림, 세라마이드가 앞에 붙은 유분기 적은 고보습 제품들. 끈적이지 않아서 아침에도 좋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어떻게 바르느냐입니다. 꼭 얇게 여러 겹, 한 번에 많이 바르지 말고 흡수시키고 다시 한 겹.
그게 속까지 스며들게 만드는 비결이에요. 마무리는 손바닥 온기로 두드리지 말고 손 전체로 얼굴을 감싸듯 꾹꾹 눌러주세요. 이게 수분을 잠그는 손의 역할입니다. 값비싼 브랜드보다 내 피부에 맞는 습관 하나가 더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다음에는 피부 변화가 얼굴을 넘어서 기분과 일상까지 바꾸는 이야기, 실제로 거울을 다시 보기 시작했다는 그 따뜻한 변화의 순간을 들려드릴게요.
신기하게도 피부가 조금만 달라져도 내 표정이 먼저 달라지더라고요.
이건 실제로 수분 루틴을 실천한 많은 분들이 하신 말이에요. 하루하루 거울을 보면서 탄식이 먼저 나오던 얼굴, 피곤해 보여, 쑥 내려앉았네. 어떻게 이렇게 말라 보이지? 그런데 어느 날 세수 후 크림을 바르고 거울을 봤을 때 조금은 부드러워진 피부결, 좀 더 반짝이는 눈가를 보면서 자기도 모르게 미소가 났다고 하셨어요. 피부는요, 남을 위해 관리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나를 다시 바라보게 만드는 시간이에요. 거울 앞에서 나를 사랑하는 눈빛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게 진짜 스킨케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루 오 분씩 나를 돌보다 보면 희한하게도 기분이 좀 가벼워지고 표정도 밝아지고 밖에 나가볼까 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해요. 피부는 얇지만 그 안에 담긴 자존감은 아주 깊고 넓게 퍼져나갑니다. 다음에는 오늘 이야기를 짧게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마음에 담고 싶은 핵심 메시지를 함께 되새기고 따뜻하게 마무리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함께 걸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야기 다시 한번 짧게 정리해 볼까요? 주름보다 먼저 무너지는 건 수분입니다. 피부가 푸석하고 당기고 화장이 들뜨는 건 노화 때문이 아니라 수분 장벽이 무너졌기 때문이었어요. 수분은 겹겹이 얇게 꾸준히 채워야 합니다. 많이 바르는 것보다 순서대로 가볍게 꾸준히 채우고 잠그는 습관이 더 중요해요. 피부를 돌보는 건 나를 돌보는 일입니다. 피부가 부드러워지면 표정도 부드러워지고 그 부드러움은 당신의 하루에도 스며듭니다. 다음 산책에서는 피부 이야기의 연장선으로 목과 손 등 귀밑살, 놓치기 쉬운 노화 부위 관리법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볼게요. 그때도 꼭 다시 함께 걸어주세요. 오늘도 마음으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